자, 역시나 뭐 리벤지들 많지. 어, 리벤지고 이번 시즌 뭐 이 대 영, 일 대 일, 뭐 이 대 영 뭐 이렇게 어, 뭐 경기들이 좀 많습니다. 근데 지금 봐봐, 애틀하고 올랜도는 뭐 라인업 제가 오늘 간략하게 할게요. 어, 내일 일단 라인업을 봐야 돼. 라인업을 봐야 되는데 지금 한 두 경기 정도가 지금 몰렸잖아. 두 경기에서 세 경기가 지금 몰린 이유를 설명해드리고 뭐, 어, 그것만 얘기를 할게요. 지금 애틀하고 올랜도 같은 경우는 지금 봐봐. 어, 애틀 지금 트레이영 아웃이야. 보그다노비치는 뭐 지티인데 내일 출전할 확률이 있습니다. 어, 좀 높습니다. 뭐 카펠라하고 갈리날리하고 지금 다 아웃이고, 맞지? 어, 주 득점원들 지금 다 빠졌어. 그 다음에 올랜도 같은 경우에도 앤서니하고 카터 지티디인데 이 경기는 앤서니가 나온다면은 그래도 언더 확률이 조금 간당간당 하겠지만은 뭐 이 경기는 언더 쪽으로 개 몰리는 경기지. 어, 개 몰렸지. 어, 개 몰려서 기준점이 이백십구 점 오, 어, 언더 쪽 개 몰려가지고 지금 기준점이 이백십육 점 오까지 떨어졌어. 그러니까 지금 이 경기는 개나소나 애틀 언더 쪽으로. 그러니까 주 득점원이 애틀이 다 빠졌어. 내일 앤서니까지 만약에 빠진다면 내일 몰려가지고 기준점 더 떨어질 거야. 어, 기준점 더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국민픽이 애틀란타 언더 쪽입니다. 뭐 저도 이 경기는 뭐 승패로 따졌을 적에는 이 정도면은 올랜도 만약에 앤서니하고 카터가 많이 출전을 한다, 앤서니만 출전을 한다면은 뭐 올랜도 프렌, 어, 애틀 쪽 보기에는 좀 뭐 불안하지. 그러니까 올랜도는 뭐 프렌 안 찍겠지만은 올랜도 프렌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이런 경기는 국민픽대로 뭐 언더 쪽 보는 게 맞습니다. 자, 보스턴하고 클리브랜드입니다. 지금 보스턴 같은 경우에도 어, 이 경기가 봐봐. 클리브랜드가 아, 지금 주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여러분들 왔다 갔다 하고 제 방송 어, 계속 안 보시는 분들은 어, 채팅창에 백날 써봐야 저는 답 안 하겠습니다. 예? 공지사항 적어놓고 방송 일정하고 제가 다 얘기를 하는데 방송도 오지 않고 뭐 딴 방 봤다가 왔다 갔다 해가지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대꾸 안 합니다. 예? 음. 자, 보스턴하고 지금 뭐 클리브랜드 하겠습니다. 이 경기가 봐봐. 지금 보스턴 사이드로 보는 이유가 지금 뭐, 어, 이번 시즌 맞대결 일 대 일이야. 맞대결 일 대 일인데, 어, 지금 맞대결 두 경기 다 언더가 떴어. 어, 백팔십 점, 백구십 점. 어, 둘 다 이백 점도 넘기지 못했습니다. 뭐 보스턴이 홈에서는 클리브랜드 상대로 뭐 상당히 강점을 가지고 있고, 지금 클리브랜드 같은 경우에도, 어, 결장자가 지금 많지. 지금 뭐 모블리까지 지금 뭐 빠져 있는 뭐 그런 상황이고, 어, 모블리 뭐 빠지고, 어, 지금 뭐 대부분 뭐 코로나 때문에, 어, 지금 알렌까지 빠진 게 커. 어, 알렌까지 빠졌기 때문에 이 경기도 보스턴 쪽을 지금 많이 보는 거야. 그래서, 어, 알렌 포함해가지고 대부분 아홉 명이 결장입니다. 아홉 명이 결장이면은 주전들끼리는 어느 정도 보스턴하고 좀 뭐 보스턴 같은 경우는 뭐 호포도 빠져있고 데미지가 있기는 하나, 이 경기는 뭐 오늘 여러분도 뭐 레이커스 보면 알겠지. 일, 이 쿼터 뭐 팽팽하게 가더라도 결국에는 어, depth가 약하면은 삼, 사 쿼터 때 벌어질 수밖에 없어. 피닉스 쫙 막판에 쫙 벌리는 것처럼 어, 그렇게 흘러갈 것 같아. 그래서 해쪽도 이 경기는 보스턴 승에다가 마이너스 두 번 붙어서 두 번 다 이백 점 넘기지 못해서, 그리고 지금 뭐 결장자들이 많기 때문에 이 경기도 언더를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도 뭐 보스턴 승에다가 뭐 마이너스 가능성이 좀 더 있지 않을까? 근데 클블 같은 경우에는 워낙 잘 비비는 팀이지. 잘 비비는 팀이라서 원래 클블은 프랜스 찍고 보고 싶기는 하나, 어, 지금 알렌까지 빠지고 모블리 빠지고 지금 아홉 명이면은 어, 막판에 이거 벌어질 수 있는 그런 경기라서 보스턴 승 에다가 마이너스가 좀 더 맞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시카고하고 토론토 이 경기가 지금 국민픽이지. 아, 이 경기가 국민픽인데 여러분들 시카고는 진짜 알 수 없는 팀이야. 에? 어, 당연히 지금 토론토 지금 다 빠졌어. 다 말 그대로 그냥 다 빠졌다고 보면 됩니다. 어, 토론토 시불에 다 빠졌어. 어, 일단 라인 한번 보여줄게. 자, 봐봐. 어, 지금 이제 반블리 빠지면은 누가 리딩할 건데? 어, 반블리 빠지면은 시불에 공격 전개 되겠냐고. 어? 공격 전개 자체가 안 될 건데. 지금 일 번 포지션에 구딘, 아, 구딘 들어가 있고, 와, 지금, 어, 여러분들이 봤을 적에, 뭐, 아누노비 빼고는 그, <laughs> 아누노비 빼고는 다 전멸이라고 보면 되지. 아누노비 빼고 다 전멸입니다. 어. 그리고 지금 시카고 같은 경우는 호재는 지금 잭, 어, 잭라빈 지금 지티디 떴어. 맞지? 어, 잭라빈 지금 잭, 어, 지티디 떴기 때문에 일단 questionable인데 내일 출전 여부를 봐야 돼. 그러니까 지금 이 경기, 하, 시카고 이거 노답이고, 워낙 시카고가, 여러분들 봐봐. 시카고 가면은 시불에, 어, 프랜승 내주고, 안 가면은 시불에 마인하고, 맞잖아. 근데 아무리 그래도 시카고 이 라인업으로 잭라빈이 출전을 하든 안 하든 이 경기는 십 점 이상 찢어버려야 되는 경기는 맞아. 어? 어, 시카고 같은 경우도 어, 워낙 결장자가 많다고는 하나, 일단 주전들이 아누노비 빼고는 없어. 반블리 빠, 빠지면 아예 리딩 자체가 안 됩니다. 어, 오펜스 쪽 전개가 안 된다고. 어, 반블리 빠진 게 워낙 커, 이 경기는. 그래서 이 경기는 시카고 마인승 쪽으로 지금 몰리고 있고, 내일 만약에 잭라빈까지 라인업에 만약에 들어간다면 기준 좀 더 올라가겠지. 그래서 이 경기는 벌써, 어, 몰렸습니다. 어, 국민픽이고 시카고 마인승 십 점 이상, 이상 이겨야 되는 그런 경기라고 저도 뭐 생각을 해. 어. 자, 어, 다음 경기. 어, 밀워키하고 휴스턴은 하, 이게 좀 봐야 돼. 어, 잠시만. 일단 밀워키 쿵보 빠졌어. 근데 뭐 미들턴 지금 라인업 들어가 있고, 휴스턴 이겨 지금 우드 지티디인데 내일 이 경기는 라인업 좀 볼게요. 어, 이 경기는 우드 출전한다면은 저는 지금 밀워키 꼬라지 봤을 적에 어, 우드 출전하면 이거 구 점 오 높다고 생각해. 밀워키가 씨부레 무슨 십 점 가까운 마이너스를 하는 팀이야. 쿵보 있어도 씨부레 할까 말까인데. 맞잖아. 이 경기 내일 우드 출전하면 휴스턴 프랜스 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가 지금 봐봐. 아까 제가 애틀 언더 기준점 바뀌었다고 했지.
어, 지금 휴스턴 오버 쪽으로 지금 몰렸습니다. 어, 오버 쪽으로 몰려가지고 이게 기준점이 보자. 이백이십이 점 오였어. 어, 오버가. 어, 이백이십이 점 오였는데 몰려가지고 이백이십사 점 오까지 올라갔어. 내일 우드 출전한다면 기준점 좀 더 오르겠지. 좀 더 오르면은 하지 마십시오. 이거 이백이십 점 좀 높기는 해. 어, 높기는 하고, 밀워키도 워낙 지금 뭐 최근에 밀워키가 계속 백십 점 이상 넣어주다가 직전에 클리블랜드한테 구십 점밖에 못 넣었거든. 어, 구십 점밖에 못 넣었기 때문에 야투 기복이 있어. 지금, 어, 휴스턴이 지금 한 백십육, 백십팔 이렇게 찍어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우드 출전한다면 오, 오버 확률이 높은 건 사실이야. 그러니까 우드 출전 여부를 보시고 우드가 출전을 한다면 오버, 벌써 오버 몰렸습니다. 어, 국민픽 수준으로 오늘 애틀 언더에다가 휴스턴 오버 몰렸습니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딱 봐도 그 경기가 언오버 가능성이 있거든. 그러니까 사람들 생각하는 건 다 똑같아. 그래서 몰려가지고 지금 기준점이 확 바뀌어버렸지. 어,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해쪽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는 뭐 밀워키 승에다가 마인 승의 오버를 보는데 이거는 뭐 참고 뭐 해보시기 바랍니다. 음. 자, 오클하고 덴버입니다. 예? 오클하고 덴버도 이거 라인업 봐야 되지. 여러분들 이거 오클라가 요새 좀 비비잖아. 비비는데 지금 덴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고든하고 지금 그린 지티디 떴다고. 뭐 요키치는 뭐 지금 라인업 들어가 있는데. 어 그리고 오클이 홈에서는 좀 비벼. 예? 최근에 오클이 지금 이 연승 중이잖아. 클리퍼스 잡았지. 어 클리퍼스 이거 어 극장 어 삼 점, 어 알렉산더 삼 점으로 이거 백사 대 백삼 승리하고 어 멤피스 잡았어요. 어, <laughs> 어 물론 뭐 멤피스 이때 back-to-back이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멤피스 상대로도 삼 점 차. 어 그러니까 지금 잘 비비고 있어. 잘 비비고 있고 지금 덴버 같은 경우에는 최근 네 경기에 삼 승 일 패, 뭐 직전에 애틀 상대로 백삼십삼 대 백십오. 그러니까 덴버도 좀 아, 알 수가 없어. 어. 미네소타한테 십칠 점 차로 찢어지고 어, 애틀한테 백삼십삼 대 백십오로 뭐 승리해버렸지. 그러니까 이 경기는 내일 만약에 고든 아, 빠진다, 만약에 고든 포함해가지고 그린 둘 다 빠진다 이러면 오클 프렌 보는 거야. 오클 프렌 보고 어, 만약에 둘 다 나오면 덴버 사이드로 보는 게 맞아. 근데 저는 어, 원정 덴버는 안 건드려. 오늘 뭐 어, 원정 미네, 원정 포틀 저는 안 건드리듯이 원정 덴버는 안 건듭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번 시즌 워낙 어, 경기력 어, 어, 야투율 어, 기복도 뭐 심하기 때문에 이 경기 뭐 고든 빠진다면 오클 프렌이 맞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봐봐, 덴버하고 클리퍼스가 일 점 삼공 똥배 동배야. 일 점 삼공, 일 점 삼공. 어, 똥배 동일 배당이니까 여러분들 둘 중에 하나 터, 어, 터지겠지. 어, 하나 터지면은 누가 터질 것 같아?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클리퍼스가 터지고 덴버가 정배 뜰 것 같지 않아?
아, 클리퍼스가 정, 어, 클리퍼스가 그나마 터질 가능성이 있지. 어, 덴버도. 아, 근데 지금 뭐 오클이 워낙 뭐, 어, 잘 비비기 때문에. 아, 이 경기는 해쪽은 이 경기 오클 프렌에다가 오버를 봅니다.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세크라고 클리퍼스 할게요. 자, 이번 시즌 맞대결에서 두 번 붙어서 세크라가 두 번 다 이겼어. 일 차전은 새크라멘토가 구 점 차 승리했고 이 차전은 오 점 차로 승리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새크라멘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코로나 이슈가 있어가지고 지금 결장자가 지금 많지. 어, 결장자가 지금 팍스 빠져있고, 어, 그 다음에 램 빠진 것도 크고, 어, 지금 결장자가 지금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홈즈까지 지티디지. 이 경기 세크 역배나 이렇게 보실 분들은 뭐 questionable이긴 한데, 어, 홈즈가 나온다면은 이 경기는 세크 쪽 보는 게 맞고, 만약에 클리퍼스 같은 경우에는 뭐 별다른 뭐 기존 결장자 외에는 부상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만약에 홈즈가 빠지면은 그래도 클리퍼스 승에다가 마인이 맞지 않을까. 핸디가 오 점 오인데 이건 내 라인업에 따라서 한번 참고해 보십시오. 지금 새크라멘토가 퐁당퐁당 계속 가고 있어. 연패가 없어. 세크라가 라인업 존망돼가지고 라인업이 어, 결장자가 많아가지고 경기력이 승률 완전히 확 떨어질 줄 알았는데 지금 오 할은 하고 있어. 패승 패승 패. 직전에 골스한테 구십팔 대 백십삼. 음. 그러니까 이기고 지고 이기고 지고 계속 연패가 없어. 어, 직전에 뭐 패했으면은 뭐 이거 세크가 가지고 갈 수도 있어. 반면에 지금 클리퍼스가 삼 연패거든. 이 경기는 잘 생각해봐봐. 클리퍼스가 삼 연패야. 세크가 만약에 홈즈가 지금의 경기력을 봤을 적에 홈즈만 라인업 들어가면 세크 역배 쪽 생각하면 되는 거고, 만약에 홈즈가 빠진다? 그러면 이 경기는 이슈가 뭐야? 클리퍼스가 사 연패 할 것 같아? 안 할 것 같아? 어, 그냥 클리퍼스가 사 연패 할 확률은 좀 떨어집니다. 사, 사, 어, 사 연패 홈즈가 빠진 세크라 상대로는 사 연패 할 확률이 좀 떨어지지. 그러니까 연패 끊으려고, 어, 빡게임을 할 거라고. 그래서 이 경기는 만약 홈즈가 빠지면 클리퍼스 쪽에 초점을 맞추는 게, 어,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뭐 핸디 오 점 오인데 뭐, 뭐 마이너스까지 생각하실 분은 생각을 하시고 뭐 그렇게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엔비에이는 뭐 국민픽, 지금 국민픽이고 몰리고 이런 경기 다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어, 다 설명을 해드렸지.